11. 구 팔미호의 고민. 시험장에는 심사위원 9분과 수험자인 7미호 셋밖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래서 시험이 어떻게 치러지는지, 결과는 나왔는지조차 알 수가 없다. 궁금하다. 과락으로 팔미호가 아무도 당선되지 않으면 좋겠다. 나 4만 년이나 먹은 팔미호님이 이렇게 초조해하다니. 칠미호 놈들 다 변변찮은 놈들이니까 아무도 승급하지 못할 거야. 암, 그럭 말고. 아냐. 설마 새 팔미호가 나오는 것은 아니겠지? 그렇다면 새 팔미호랑 먼저 대결해서 구미호님께 대결 신청을 해야 하나? 아니면 둘 중 누구라도 구미호님께 대결을 신청할 수 있는 것인가? 아, 머리 터지겠다. 구미호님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었던 거지? 정말 내 생각까지 꿰뚫어 보신 것은 아닐까? 아냐. 설마 마음속까지 읽으신다고. 설마가 아니야. 정말 읽으신 것 같아. 정말 무서워. 나는 당분간 지하수련장에서 나가지 말고 있어야 할까? 아니면 새 팔미호랑 계속 함께 수련하면서 눈치를 봐야 할까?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천지개벽 이후 처음 있는 일이야. 팔미호가 두 마리라니? 아니 세 마리도 될 수 있는 것 아냐? 이러다가 새로 올라온 팔미호들에게 져서 구미호는커녕 팔미호로 시들어 버리는 것 아냐? 안녕하세요. 팔미호 선배님. 저 오늘부터 팔미호가 된 신팔미호입니다. 이런, 신팔미호가 납셨군. 과연 신팔미호가 되었구나. 그래, 자네 승급을 축하하네. 이제 같은 팔미호이니 그리 깍듯이 예를 갖출 건 없네. 아니죠. 팔미호님은 4만 살이 넘으셨는데요. 저는 이제 2만 살이고 사실 3만 살 칠미호가 승급될 줄 알았는데 시험을 제가 더 잘 봤나 보더라고요. 하하하. 이 자식이 잘난 척은. 그래. 나이 순으로 능력이 있는 건 아니니까. 자네도 곧 나를 따라잡겠구먼. 에이, 설마요. 최소한 1000년 이상 수련을 해야 구미호 도전장 자격을 받게 되니까요. 그 전까진 선배 팔미호님과는 대등할 수 없죠. 그때 제 도전을 먼저 받아주세요. 팔미호끼리 먼저 대결한 후 승자가 승급 도전을 할 수 있겠죠. 글쎄. 아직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이번에 갑자기 법이 바뀌었으니까.
또 모르지? 자네가 1000년 뒤 바로 구미호 승급시험을 보게 될지도 모를 일이야. 모든 게 다 구미호님의 뜻이니 내가 어찌 알겠는가? 그래. 자네는 앞으로 수련을 어떻게 할 작정인가? 혼자 하겠나? 아니면 나랑 같이 하겠는가? 아니면 구미호님의 시중을 들면서 구미호님께 직접 사사할 생각인가? 저야말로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구미호님을 따라다니면서 직접 사사하는 것이 나을 것 같아요. 선배 팔미호님은 지금까지 혼자 수련하셨고 아무도 선배님의 수련 과정을 본 여우가 없으니까요. 선배님은 누구와 같이 있는 걸 불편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 자네 생각이 그렇다면야? 뜻대로 하게. 나는 혼자 수련할 터이니. 그럼 1000년 뒤에 보세나. 일부러 인사하러 와줘서 고맙네. 건투를 비네. 잘 가게. 네, 안녕히 계시고 1000년 뒤에 뵙죠. 결투장일지 승급장일지 알 수는 없지만. 이런 젠장. 배알이 꼴려서 죽겠군. 이제 2만 살짜리가 팔미호라니? 아니지. 나도 그 전에 팔미호가 되었어. 팔미호가 된 지 거의 2만 년이 넘었군. 다들 날 욕할 만도 해. 내가 너무 아니했어. 이런 일이 생길 줄 꿈에도 몰랐어. 과연 구미호님은 내 생각을 꿰뚫어 보신 건지? 아니면 내가 너무 늑장을 부려서 화가 나셔서 법을 바꾸셨는지 알 순 없지만, 하긴 그 할망구 속셈을 과연 누가 알 수 있겠는가? 구미호님은 여간해서는 속을 보이시지 않아. 이제는 목표가 그 할망구가 아니라 저 새파란 팔미호야. 저놈을 먼저 제압해야 구미할망구를 대적하든 말든가 하지. 저 녀석의 무공이나 실력은 잘 모르는데 사실 후배들은 신경도 쓰지 않아서 말이지. 저 녀석도 다른 칠미호보다 나으니까 승급했겠지. 나야말로 궁금하다. 저 녀석 수련 과정을 훔쳐보고 싶다. 하지만 나도 공개하지 않는 실력을 저 녀석인들 할까? 아니지. 구미할망구를 따라다닌다면 어떻게 볼 수 있을지도 몰라. 저 녀석이 구미할망구를 따라다니며 수련한다면 볼 기회가 많을 거야. 그 틈을 노려야겠어. 그럼 나는 내 지하 수련장에서 몰래 수련하고 저 녀석이 구미할망구를 따라다니며 수련하는 것은 감시하고 그렇게 1000년을 하면 1번지 000년 뒤의 결투에서는 내가 이길 수 있겠지? 그러고 나서 다시 저 놈이 내게 대결 신청하기 전에 바로 구미할망구에게 도전장을 내야겠다. 그리고 놈이 다시 대결을 요청할 틈을 주지 않고 계속 내가 구미할망구에게 도전하는 거야. 그러면 두 번 다시 내게 도전하지 못할 거야? 아니지.
혼자 고민할 것이 아니라 구미할망구에게 직접 물어봐야겠어. 팔미호끼리 대결 후에 구미호 대결이 있는 건지? 아니면 각자 구미할망구에게 대결 신청을 할 수 있는 건지? 미리 알고 대처해야 시간 낭비가 없지? 구미호님. 저 구팔미호입니다. 아니, 자네가 여긴 어쩐 일인가? 생전에 날 찾아오지 않더니만 오늘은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그려. 예, 그동안 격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닐세. 자네도 새 팔미호가 나타나서 좀 놀랐지? 어떻던가? 자네에게 인사하러 간다고 하던데 왔던가? 네, 저의 집에 와서 인사를 하고 갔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여쭤볼 말씀이 있어서 왔습니다. 뭔데 그러나? 1000년 뒤에 새 팔미호가 구미호 승급 대결을 신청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새 팔미호가 1000년만 지나면 구미호님께 대결 신청을 바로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저랑 먼저 대결을 해서 이긴 자가 구미호님께 대결을 할 수 있는 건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저도 준비를 해야 해서요. 아, 그게 궁금했나? 아직 결정하지는 않았네만 신팔미호 녀석이 어찌나 의욕이 넘치는지. 1000년 후에 바로 내게 도전장을 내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갔네. 기특하지 않나? 꼭 예전에 나를 보는 것 같아 흐뭇했다네. 그래서 그러라고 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자네의 의견을 먼저 물어볼 것을 그랬나 보군. 아니, 구미호님. 그런 것은 저랑 미리 의논하셨으면 좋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와는 아무 상관없이 신팔미호가 바로 구미호 승급 대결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면 저는요. 자네는 1000년 기다릴 것도 없이 바로 내게 대결 신청을 하면 되는데 뭐가 문제지? 움찔. 그렇구나. 나는 바로 신청하면 되는 거였어. 차라리 1000년이 지나기 전에 내가 얼른 구미호가 되어서 그놈이 구미호가 되는 길을 막아야겠다. 네, 알겠습니다. 조만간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당장 대결 신청을 해야 했는데 저 할망구 앞에만 서면 움찔거려서 정말 죽겠어. 이래서는 대결은커녕 제대로 말도 못하겠어. 할망구 표정은 온화한데 왜 이리 온몸이 오싹하지? 나만 그런가? 다른 여우들은 대체 저 할망구랑 어떻게 그리 쉽게 다가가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야. 우선 지하수련장으로 가야겠어. 거기서 자신감이라도 회복해서 나와야지.